이날은 주말이었고 와이프가 청첩장 모임으로 외출을 했습니다. 잘 생각이 없는 아이와 5시간 넘게 놀아주고 달래주고 부탁까지 하고 재우고 나서 먹었던 화덕 족발과 보쌈이었습니다. 화덕에 구워서 그런지 족발이 특히 맛있었고 넷플릭스의 영화 사마귀가 올라와서 먹으면서 같이 봤습니다. 9월 마지막 주 장이 시작되었고 지난주 급락을 일부 회복하는 반등세가 나왔습니다. 이날 점심으로 먹었던 건 햄버거 베이글 샌드위치였습니다. 이 집 베이글도 맛있는데 베이글 샌드위치가 특히나 맛있는 집입니다. 재료도 풍성하게 넣어주시고 소스 배합도 정말 좋아서 자주 생각나는 맛입니다. 같이 먹었던 라떼도 훌륭했습니다. 9월 마지막 주이고 10월 준비도 필요하지만 특히나 긴 연휴를 앞두고 있어 포트폴리오 rebalancing도 필요하고 정리할 종목도 정리해야 하는 날이었습니다. 먼저 전주 큰 수익을 안겨준 쿠콘 최종 잔량은 당일 시가 이탈할 때 수익 마무리하였습니다. 지난주에 이어 아침까지 현금 비중을 꽤 확보해놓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매집 중이었던 남북 경협주 추가 매수했고 조선주도 일부 조금 더 담았습니다. 그리고 에이펙 관련해서 화장품 보톡스 관련주도 절반 정도 비중을 채웠습니다. 이날은 9월 마지막 거래일이었습니다. 사실 이날은 마지막 거래일이라 정말 중요하기도 하고 저녁에 새로 진행하는 프로젝트 개발자 미팅이 예정되어 있어 바쁜 하루였는데 와이프가 전에 사정이 있어 못 갔던 카페를 가고 싶어 했고 아이 돌보다 보면 외출이 얼마나 하고 싶은지 알기에 점심쯤에 카페에 들렸습니다. 카페 베이커리도 맛있었고 view가 진짜 훌륭했던 카페였습니다. 카페에서 나와 근처 공원도 한 바퀴 돌았는데 날씨가 조금 아쉬웠을 뿐 선선하니 가을바람에 산책하기 좋은 공원이었습니다. 좋은 시간 보내고 사무실로 돌아가야 하는데 사고가 생겼습니다. 시간이 지체돼서 급한 마음에 유모차를 트렁크에 싣고 와이프 가방을 잠깐 차 위에 뒀는데 그대로 출발해버렸고 가방은 바닥에 떨어졌고 없어진 것을 확인하고 3분도 안 돼서 되돌아왔는데 이미 어떤 분이 가져가셨습니다. 카페 CCTV를 확인해보니 어떤 트럭 아저씨 분께서 짐을 챙겨 가신 것까지 확인했고 계속 연락을 취하던 차에 2시간 정도 있다가 연락이 되었고 일 때문에 잠깐 이 지역에 왔다가 이미 다른 작업 장소로 이동하셨다고 지금 올 수 있냐고 하셨고 어쩔 수 없이 저만 바로 출발하여 핸드폰과 지갑 그리고 아기짐을 찾아왔습니다. 왕복 120km를 운전했고 짐은 되찾았지만 장이 끝나고 거의 저녁이 다 돼서 도착했고 9월 마무리장에 rebalancing을 잘 마무리했어야 됐는데 통째로 날려버려서 제대로 마무리하지 못하였습니다. 조금 더 정리하고 싶었던 종목들이 있었는데 이때 살짝 꼬이긴 했으나 연휴 앞두고 있었고 외인도 연휴가 코앞인데도 선물에서 매수 물량을 더 늘리고 있었기에 조금 더 봐도 되겠다 하고 물량을 홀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9월은 이렇게 마무리되었고 9월 초에 큰 손절이 나와서 아쉬웠던 달이었지만 그래도 실현손익은 2,900만원, 계좌 수익은 3,600만원 정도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스윙 투자로 하고 있는 업비트 계좌도 2,000 정도로 수익 마무리해서 단기 스윙 계좌는 5천만원 수익으로 9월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주식 9월 인출 금액은 총 1,300만원이었습니다. 목표는 1억 정도 인출해서 10월은 가상화폐에 더 집중하려고 했는데 이 점을 지키지 못한 점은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9월 마지막 식사는 저녁 사무실에서 원격 미팅을 대기하면서 먹었던 비빔칼국수와 불고기였습니다. 장거리 운전과 짐 분실로 너무 정신이 없고 진이 다 빠졌던 터라 분명 맛집인데 너무 피곤해서 무슨 맛인지도 모른 채로 먹었던 것 같습니다. 10월 첫 거래일 점심으로 먹었던 것은 양고기였습니다. 요즘은 고깃집에서 양고기도 구워서 배달을 해줍니다. 장기 연휴 앞두고 있어서 특별히 매매할 계획은 없었고 새 프로젝트 체크하고 또 힘내고 싶어서 고기를 먹었습니다. 배달고기지만 따뜻했고 퀄리티도 괜찮았어서 가끔 시켜 먹기 좋은 것 같습니다. 이날 저녁에는 김치 부침개를 해 먹었습니다. 사촌형이 김치 사업을 하는데 전국 방방곡곡 다 돌아다녀서 가장 맛있는 공장과 계약해서 그런지 진짜 진짜 김치가 맛있습니다. 김치찌개, 김치볶음밥에도 잘 어울리고 특히나 이날 먹었던 김치부침개는 와이프는 먹어본 부침개 중에 제일 맛있었다고 했습니다. 오징어 3마리, 양파, 대파, 김치, 부침가루, 후추, 그리고 계란까지 넣어서 잘 반죽해줬습니다. 기름을 적당히 잘 둘러주고 반죽을 잘 펴바르고 바삭하게 구워줬습니다. 요리 실력이 조금 부족해도 김치가 맛있으면 결국 요리가 맛있듯이 주식도 주된 재료가 강하면 시장 상황이든 매매 타점이 조금은 아쉬워도 대부분 좋은 수익을 주는 것 같습니다. 연휴 전 마지막 거래일에 먹었던 점심은 돈가스와 낙지볶음밥 세트였습니다. 이 집 돈가스 맛있는 건 알고 있었는데 볶음밥까지 잘할 줄은 몰랐는데 꽤나 만족했던 식사였습니다. 그리고 간식으로 먹었던 것은 배스킨라빈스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그 위에 올려준 말차 아이스크림이었습니다. 쿠콘 복귀 영상입니다. 먼저 사고 과정입니다. 9월 마지막 주에 2차 소비 쿠폰 발급 예정이 있었고 스테이블 코인 섹터가 낙폭과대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나스닥 스테이블 코인 대장주인 서클도 과매도 구간에 슬슬 반등이 한번 나올 때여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모아가도 될 것 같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쿠콘은 지역화폐 대장주 이력이 있고 스테이블 코인 강세 시장에서도 관련주로 부각받았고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본격화한다는 뉴스도 있었습니다. 기본적 분석 관점에서는 지역화폐, 스테이블 코인 두 재료 해당 시점에 매매하는 것에 부합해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차트 관점에서는 상한가 두 번의 역대급 거래대금을 동반한 기준봉이 높은 구간에서 나왔고 일반적인 지지 구간이 아닌 한 번 더 개인 손절 물량이 쏟아지는 구간을 잘 통과 후 회복했기에 1차 물량을 채웠고 다시 한번 급락 구간에서 네이버 두나무 지분 스왑 뉴스를 확인하고 물량을 더 채웠습니다. 최대 비중까지 채웠기에 1차 30% 물량 수익 실현했고 다음날 추가 급등할 때 2차 21%, 3차 30% 전후에서 수익 실현을 하였고 다음날 전일 고점 돌파 못하고 밀렸고 시가 이탈한 구간에서 수익으로 마무리 정리하였습니다. 재료가 유효하고 네이버 두나무 재료까지 더해졌기 때문에 추후 확실한 낙폭과대 구간에서 다시 한번 공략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9월 매매 마무리 소감입니다. 의도치 않게 9월 첫 거래일에 중기로 모아가고 있던 종목이 큰 손절이 나왔고 스윙 종목도 동시에 손절이 나와서 거의 마이너스 3천으로 시작했던 한 달이었는데 어떻게 메꾸나 걱정했지만 역시나 원칙대로 대응했기에 계좌 회전율을 높이면서 그 이상으로 잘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 여전히 손절은 무섭고 특히나 그 금액이 커질 때면 더 망설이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싫은 것을 해야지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고 계좌도 우상향하게 되는 것을 역시 매번 느끼는 것 같습니다. 10월 명절 연휴 저희도 소소하게 여행 갔다 오기로 했고 또 가족들도 만나고 오기로 했습니다. 10월에는 주식 거래일이 적어서 개인적으로는 가상화폐 쪽을 조금 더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10월에도 재밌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즐거운 명절 연휴 되세요. 감사합니다.